선정과 삼매의 차이가 있습니까? 삼매는 세속적인 것까지 포함하여 선정보다 의미가 넓은 것 같습니다. 예컨대 독서삼매라 하지 독서선정이라 하지 않습니다. 세계 사선정을 초삼매, 이삼매, 삼삼매, 사삼매라고 부르지 않고 찰나삼매, 공삼매라 하지 찰나선정, 공선정이라 하지 않습니다. 관습적으로 그렇게 부르는 것인지 아니면 의미상의 차이가 있는지요?
그러니까 그게 용어의 정의가 다 다릅니다. 한 단어도 여러 의미로 쓰이잖아요. 여러 맥락에서. 예를 들면은 지금 이 출산율 저하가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화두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지만 원래 화두의 의미는 그게 아니거든요. 고민거리가 화두가 아니라 그건 그런 공안을 들고서 의심하는 거, 이게 화두거든요, 이게. 근데 그거는 뭐냐면 의미가 좀 일반적으로 많이 바뀐 거죠, 이게. 맥락이 다른 건. 불교에서 얘기하는 삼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불교 용어였지만 일반적인 단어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용어의 정의가 다른 거죠. 흔히 뭐 독서삼매하면 독서에 몰입하는 상태를 그냥 독서삼매라고 하는 것이지 불교에서 얘기한 삼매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문 용어라고 봐야 됩니다. 전문 용어라고 보고 거기에 전문적인 어떤 불교라는 영역에 맞는 그런 정의를 가지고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초기 불교에서 얘기하는 또 삼매라는 거하고 선정이라는 거하고 또 선종에서 얘기하는 또 삼매하고 또 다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맥락에서 얘기하냐에 따라서 그 정의가 다릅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얘기하신 근본 불교의 측면의 삼매는 보면 선정과 거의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쌈마디, 쌈마 쌈마디라 하거든요. 바른 삼매는 초선, 이선, 삼선, 사선을 바른 삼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근데 그 또 맥락에 따라 조금 다르게 쓸 수도 있는 거죠. 선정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이제 그쪽으로 가는 그런 어떤 정신적 활동을 뭐 삼매를 개발한다, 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반적으로 어차피 그 단어가 하나의 의미로 쓰이진 않잖아요. 단어라는 게 다양한 맥락에서 다양한 의미로 쓰이잖아요. 다 각각의 여러 가지 정의를 가지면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쓰이는 뭐 독서삼매니 뭐 이런 것들은 그 불교에서 쓰이는 어떤 의미하고는 다른 그냥 거기에 맞는 그런 의미로 바뀐 거죠, 이제. 그러니까 하나의 의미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 하나의 단어지만 여러 가지 정의와 정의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